안녕하세요, 운입니다. 오늘 스타네트워크 공지가 방금 올라왔습니다. 어떤 공지가 올라왔냐? Staking. 자, staking. 자, staking이 뭐냐? Staking이 이자입니다. 이자. 이자. 저희가 맨날 통장에서 넣는 이자 있죠? 이자. 뭐 적금 넣고 하잖아요, 저희는. 연 1%, 뭐 2%, 뭐 이렇게 적금을 넣는데, 코인에서는 적금이 staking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Staking. Staking. 자, staking 기능이 생겼어요. 지금 개발진들이 열심히 개발하는 것 같고, 인원도 아직은 옛날에는 빠르게 늘었지만 지금은 조금 미미하죠. 그래도 개발진들이 훌륭한 분들이 많아서 열심히 하시고 이제 staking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영어는 모르니까 번역을 해서 봅시다. 자, 스타 토큰을 저희와 함께 걸고 추가 수익을 올리세요. 뭐 staking을 해서, 자, 그래서 보시면은 지갑의 staking 기능을 시작했다. 그러면 staking 기능 때문에 리브라 가치가 조금 올라갈 것 같습니다. 리브라. 그 다음 보시면은 지갑 아이콘에서 stake 버튼을 클릭할 수 있다 해요. 저는 아직 업데이트가 안 돼가지고 이 스타네트워크 홈페이지 들어와서 공지사항에서 확인을 하는 중입니다. 잠금 기간이 30일, 그 다음에 30일에서 720일. 제가 아까 본 거는 30일, 1년, 2년 막 이렇게 되는 것 같던데 밑에 나와 있으니까 한번 봅시다. 자, 30일, 그 다음 180일, 360일, 720일 이렇게 돼 있네요. 뭐 20%, 30%, 50%, 85%. 뭐 길게 볼 사람들은 720일 하면 될 것 같고, 짧게 볼 사람들은 뭐 30일이랑 뭐 180일 이렇게 staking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staking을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. 업데이트가 된 후에. 자, 그 다음에 stake to earn 버튼 또는 제품을 클릭하면 뭐 staking 금액과 기간을 선택하고 세부 정보를 볼 수 있다. 뭐 이렇게 lock amount, 여기에서 이 KYC 인증 금액이고 미인증 금액, 뭐 공칭 자본금은 쓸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자기가 하고 싶은 staking 수량을 적고 그 다음에 하고 싶은 기간 적고 그 다음에 confirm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이렇게 공지가 끝났는데 열심히 개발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스타코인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